이런 이백만 원 정도의 저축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금수저 되는 팁을 몇 가지 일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지금 당신의 자산은 정말 안전한가요? 이대로 두면 몇 년 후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주식, 부동산 모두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현금을 그냥 두는 게 과연 안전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바로 기회는 지금입니다. 달러 가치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가장 안전한 자산인 달러는 올라갑니다. 이 변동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이 기회를 잡습니다. 미국 대선, 경제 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위기 속에서도 달러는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이 순간이 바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달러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자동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달러의 가치가 오르거나 떨어질 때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큰 수익에는 리스크가 따르지만 월 이에서 삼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복리 투자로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스크를 줄이면서 안정적인 자산 증식을 원한다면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기회는 언제나 한정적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달러 투자 시작하세요. 당신의 자산을 똑똑하고 안전하게 늘릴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